응. 미러전이네.
아이, 씨발놈들.
공을게.
그래서 우리 붙어있지 말자. 저 오면 같이
네.
나, 내 타겟, 그,
우리 어제처럼 해요. 그죠?
아, 뭐야. 잘못 찍었다.
템은 다 좋다.
아,
검성.
잘못 찍었어요.
살성이 왜 안 뜨냐?
어.
이 번인데?
이젠. 센데? 템, 야, 템 좋다.
아, 토템 좋다. 룸메 약간 그저 그런데 이식강이.
오늘 다 좋다. 이 긴장해야 돼.
방준이 맨날 우리 시작할 때마다 이지랄하죠, 이제. 띠껍게.
아, 진짜 개띠꺼, 진짜 저거, 씨.
아, 그니까.
<laughs> 활성 존나.
아, 살짝 반피 까였어, 병신.
활성 피 칠십오 퍼센트야. <laughs> 야, 구강 빠지겠다, 저거. 쟤네 구강 십이 초.
우리 겨, 아, 결계 없구나. 아, 결계는 아쉽네.
쟤네 구강 없다, 이제. 하나, 하나, 한 번 빠졌다, 하나.
이거 왼쪽으로 돌아보세요, 왼쪽으로. 쟤네 기준 왼쪽. 왼쪽으로 돌아보세요.
우리 쟤네 기준 오른쪽으로 와서.
아, 앞에 이동 다 풀어요.
아, 아, 반대로 왔네.
들어갈게요, 고고. 고고. 일 번부터.
언니, 내가 참가할게요.
어.
내가 안으로.
힘 뺐고.
내가,
가져올게. 가져왔어?
참가?
오케이, 이 번 바로 고.
오, 다 깼어.
모아!
아,
어, 뭐야. 나 일어나면 먼저
참가예요? 응?
이 번 뛰었어.
오케이.
일 번.
일 번 다시.
왕.
오케이, 오, 삼 번. 치유 터졌네, 쟤네.
<laughs>
사 번.
조용히 터지네.
다시 이 번.
오 번 지켈이고.
이 번 고. 오 번 가요.
오 번 가고 있어. 오 번 지피. 하고.
육 번 고. 불 한번 올려요. 불 한번 올려요. 형준이 형 올려줘요.
음.
얘네 다 안 일어나.
쟤네 치유 다 터졌었네, 방준님.
내일,
어, 어. 죽고 시작했어.
쟤네 무슨 치즈 먹고 있다가 다 터진 거 아니야? 아닌데?
우리 거 못 잡으러 가요.
이렇게 신성났지?
와, 쓰레기 새끼들 저 안 일어나는 거 봐. 와.
안 싸워주는 거잖아.
쟤네 스킬 올렸어, 근데. 스킬이랑.
보호막 키고 싸우려고. 요즘 왜 저지랄하냐, 병신들.
언니 형준이.
아, 쪽, 아니, 쪽팔린 줄 알아야지. 십오 분 타임부터 저지랄.
공은질 할래?
헐? 전 진짜 하면 해요.
뭐 보호막 끝날
할래?
하지 마.
때까지 돌면 되지.
이거 불 안
맞아.
아니,
뜨나? 그 안에?
이겨주면 되지.
근데 십오 분 싸움 하려고 불을, 불을 괜히 올렸네.
그 안에 안 뜨나, 불?
그러니까 쟤가 잠수할 줄 몰랐어요.
이거 불 뜨지 않나, 그 안에?
저렇게.
오렌지 꽤 돼가지고.
보호막 있어도 이겨.
일로 앞에 모여봐요, 슈퍼인대로.
그니까 앞에 가서
형준이 형, 저기, 인신하고 대기 좀. 아니, 불 내려가면? 없어지면? 없어지면? 없어지면요? 없어지면 내려가요? 없어지고 삼십 초 안에 뜨잖아요.
저거 바로 안 생겨. 한 삼십 초 뒤에 생겨.
하, 그러니까 삼십 초 또 생기잖아요.
애들 이제 일어난다.
돌죠, 돌죠, 이거. 어차피
어,
돌자, 돌자.
돌죠.
어,
쟤도 불 켜지 마,
네.
어차피 시간 많다.
아예.
어, 어.
네. 아유, 병신 개새끼야.
도발하자, 진짜.
네.
도발은 하지 말고.
십 초 남았다. 십오 분 하지 말자.
하지마.
어, 이기면 되지.
어. 그니까 다 이기고
존댓말을 하지 말자.
우리도 우리도 떨어짓 했었는데 왜?
나서 하자, 이기고 나서 하자. 아, 이기고 나서 바로 끝나지.
이거 질 것 같지도 않은데?
왼쪽으로 돌아요, 돌아요.
어, 질 것 같지도 않고.
이 정도면 풀렸을라나?
네, 빠르다.
좀 오래 가, 저거.
어, 풀렸을 것 같은데?
막교환 할까요, 이대로?
그러자.
십오 분 전이니까 내가 면접 아니야?
밑에 거 싸움이네, 진짜.
어, 이거 밑에 거 먹는 사람이.
밑에 거 싸움이다, 이거.
어씨.
폭탄 따라, 제발, 우리 쪽에.
다 졌어, 위에. 다 졌다.
나이스.
나이스. 오.
나이스. 우리가 바로 올라갈게요, 저.
위에, 우리 안 까? 위에?
우리, 야, 우리가 서 있던 데는 왜 안 가?
아.
그니까 아무도 안 까.
내가 갈게, 내가.
위에 막고 있어, 일단.
내가 갈.
일 번 쪽 올라와요, 강준님.
나이스.
누가 깠어, 여기?
현미 갈까?
어, 내가 갈게.
아, 깠냐, 이거? 못
그냥
너 깐 거 아니야?
깠나?
깠다. 현민 누나 까줘.
나는 못 깠어.
탄.
어.
오케이, 일 번 고.
아, 됐어, 됐어.
어, 우리, 우리 거 안 깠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이제 싸우자.
이 번 가요?
그니까.
우리가 아무나 안 까고 내려왔어.
일단.
이 번 고.
어, 커버해줄게.
이 번 고.
아, 언니가 해요? 나 떠.
이거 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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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
오케이, 삼 번 고.
음.
아, 들어왔네.
저 음료 위에 있어요. 형준이 형이 가줄래요?
뭐, 어디?
위에, 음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이 번 가요? 이 번 고.
이번 너 빼.
이 번.
와, 엠페 있는 거 봐, 씨발.
오케이, 삼 번 고. 네, 일 번 내렸다.
음료 개피.
일 번 내렸다. 오케이, 삼 번 고. 사 번 고. 사 번 가요.
버려.
그냥 가죠. 어차피 밑에 없어. 오케이, 삼 번 일어났다. 삼 번 고.
번 깎고.
먼저 안 써.
오, 소부한다.
못 잡죠, 뭐. 소부한다, 소부한다, 위에. 위에 올라가요. 바로 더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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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몹 두 마리 끌고 와요, 이거. 점수 차이 낼 수 있을 것 같아, 충분히.
걔네, 피 못하냐?
걔네 개주러 오나, 오는 것 같은데.
나가요, 우리 나가요, 나가.
아, 이거.
나가, 나가. 우리 빠져, 빠져. 우리 쪽으로 빠져, 그냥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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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잘리지 마요.
왜 이래?
어, 잘리겠다. 일 번 다시 가요.
수수. 해강?
응. 아, 끝났? 면제?
보고 있어.
오케이, 이 번 고.
큰 정신없지, 새끼들아.
되게 터지는 것 봐.
한 번 더 더 빼. 보호막 달고도 진다, 병신들. 아. 이 번 나이스. 삼 번 바로 하고. 삼 번 가요. 따라가자, 이거.
머리 잔다?
방주님 안 보여. 아, 방주님, 아, 숨어 죽겠다.
가운데.
저 마비, 마비.
우리 가고 있...
오케이, 오케이. 아, 넉백 그만해라, 제발. 아, 씨.
한 번 뛰었어.
아, 왜 정물이 안 들어가? 아, 내가 조금?
아.
응.
네. 몇 번 가는 중?
한 번 다이. 사 번.
아, 이씨 못한데 왜 안
사
한번 가자,
들어가?
번,
오케이, 사 번.
어.
사 번.
삼 마비.
일 번. 아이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일 번 고. 일 번 닦고요. 육 번 갈게요.
이 번도 땄어.
네.
언니 참가 남았죠?
어, 남았어.
점수 벌리죠, 이거.
이따 플럭스 쏘면은 쓰면 되겠다.
우리 거 못 잡아요. 우리 거 못 잡아요.
플럭스 잡을 때 쓰면 되겠다.
어.
못 잡을, 몹 다 잡으면 우리 점수 벌어진다. 우리 거 몹 다 잡고 안에 다 잡을 거예요. 끝 안에 거까지. 저 위에 거 잡을게요. 쟤네 또 안 일어나요, 형.
아니, 일어나, 일어나.
아,
일어나는 애들도 있어.
아, 일어났네. 일어났네.
근데 왜 저러는 거야?
병신들이야, 쟤네. 야, 존나 못해, 아예. 뭐, 나와요. 애들, 나와요. 애들 와요.
보이자.
나오세요.
쟤네 이번에 파괴타임이다.
오케이.
나 잠깐만, 보방.
이번에 투자.
받았다.
오케이. 중앙 가요, 중앙. 고고. 일 번부터 가요.
해가.
해강? 나 내 심장.
저 분파.
치유 재울게. 다 재웠어.
네. 일 번 고.
빼롱. 한 번 더 재우고.
오케이. 삼, 사 번 가요. 오 번, 오 번.
이 번 가자.
오케이, 이 번 갔다가 오 번. 오 번 지울게요. 투자.
나이스.
그,
오케이, 육 번 고. 육 번 고.
나 불 내리러.
네.
아,
오케이, 삼 번 갈게요, 이제, 우리. 야, 애들 다 무시하고, 다시 일 번, 다시 일 번. 일 번 까야 돼, 일 번 까야 돼.
불 내렸어.
나이스.
어, 새끼가 내 뺏어.
왜 나 분파?
네, 나이스. 나이스 분파. 일 번 고. 이 번 가요.
내 속이 들어가.
오케이. 삼 번 가요, 그냥.
어, 체험하다.
사 번 재울게요. 오 번 가요. 오 번 가요.
일 번.
오 번, 오 번. 이 번 가요, 이 번.
나 상자가,
오케이. 사 번 가요, 이제. 이제 쟤 풀린다, 사 번 가.
아, 방어다.
사 번 가.
다이.
오케이, 코나스고. 코나스고. 오 번 가고.
가고 있어, 뒤에.
대영이 형 마무리해줘요. 우리 다 코나스 돼. 삼 번도 일어났네?
음.
삼 번, 삼 번. 제가 혼자 마무리할게요. 딜 가요, 다.
오 번 잡았고.
<laughs> 쟤 물똥 타 죽겠어.
오케이, 마무리해요, 이거.
<laughs> 심지어 팔천 들어갔어.
<laughs>
이거 불 내린 거였지?
어, 내린
되게
네, 내린 거예요.
거야.
잘, 되게 잘 살았네, 애들.
아.
<laughs> 귀찮게.
누가 공지라.
코나스 딜. 우리 딜 안 나온다. 극딜해요?
애들 나오겠다.
음, 한 명씩 들어간다.
이거 애들 깔래요? 아니, 코나스 딜 볼까요? 아, 극딜 가자, 딜.
딜, 내가 딜할게.
아니, 딜방 가자.
니네 깔아, 그럼.
오케이, 우리가 형이 딜하고.
어.
근데 어차피 끝났어요. 이십오 퍼센트 들어오면 끝난 거지, 뭐.
애들, 포기했나 본데?
어, 폭탄 간 거야?
고, 고, 그냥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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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끝내, 끝내, 끝내.
다, 다 모여서 나오진 않는다.
아.
어, 떴다.
어, 아, 나 폭탄 맞았어. 아이씨,
고생하셨어요.
와, 이걸 또 못 죽여야 되네?
세안 안 됐어, 씨발. <laughs>